경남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정구 태평 일, 이, 삼, 사동, 산성동, 양지동, 복정동, 위례동, 시흥동, 고등동, 신촌동을 지역구로 하고 있는 경기도의회 여성가족평생교육위원회 위원장 박창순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주 시민들과 만나 뵙고 여러 가지 말씀도 듣고 또 생활하시는 것도 보고 정책도 세우고 해야 됩니다만은, 예, 요즘 코로나 십구 때문에 자주 지역에서 뵙지를 못해 송구스럽기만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우리 시민들을 뵙고 인사드릴 수 있는 점 무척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며칠 후면은 설날입니다. 올 구정은 또 특별한 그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봄이 되면서 또 중앙정부로부터 코로나십구에 대한 대책이 나오기 시작했고 터널이, 터널 끝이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쪼록 설 명절 잘 세시고 다소 늦었지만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인사 말씀 전해 올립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입장에 서서 경기도의회에서 여러 가지 정책들과 대한 예산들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대변을 해왔습니다. 올해도 마찬가지로 지난번에까지는 주로 시민들의 안전과 또 재산, 생명에 관한 그런 부분들을 많이 다뤄왔습니다만은 올해는 그거 포함해서 더의 전통 문화의 가치를 둔 여러 가지 정책들을 어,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여성, 아동, 장애인, 청소년, 또 학생들, 그 다음에 시민들의 평생 교육을 책임지는 소관 상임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시민들께 이렇게 다가오도록 하겠습니다. 명절 잘 세시고요. 예, 코로나 상황 봐가지고 지역에서 더 찾아뵙고 또 의정활동 올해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영상을 보시면은 어, 혹시 유튜브에 나와 있으시면은 좋아요 한번 꼭 이렇게 눌러주시고, 예, 시에서, 거리에서, 또 골목에서 직접 뵈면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